이렇게? 이렇게? 맘대로? 그러면 되는구나.
편식.
뭐라고? 편식? 네가 아빠한테 편식이라 하면 안 되지.
내가 편식해?
응.
왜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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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? 다 먹었어, 김치. 오빠가 편식한다고?
야, 그거 안 끼고 왔어?
뭐
이어폰?
있어, 저기에.
충전하고 있네.
아빠, 버섯 없어?
응? 괜찮아.
아, 이게 버섯이야?
하얀 게 다 버섯이야.
똑같이 생겼어.
응, 응, 응.
추래.
배추 어떻게 썰어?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?
배추 조금만 있어도 돼.
이 정도로?
응, 응, 썰, 썰어줘.
와.
저쪽 부글부글 끓은 데다가 넣어야지.
숟가락이 틀리잖아.
아니야. 똑같은데. 다 그래. 그 모양이 틀린 거지. 한 개의 알림이 뭐가?
것 같아. 밖에서 고기 안 굽고.
추워서?
음. 맛있네. 그래.
아, 그래.
왜?
야, 너 소주잔, 독, 독도잔 나온 거 아니야? 독도, 독도.
독도잔이요?
어.
오!
소주잔도 이제 사케자처럼 독도 그림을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를 한대.
어,
위에 퍼버릴까?
상업화 한다는 건가?
그렇지. 사케잔도 있는데 왜 우리나라는 소주잔은 그렇게 투명하게 아무것도 없이 하냐 이거지.
다행히 배 안 고플 거다. 아까 그 군만두 먹어가지고
많이 먹었어, 진짜?
혼자 혼자 거의 한 봉.
어? 내가 습관 넣는데.
여기
여기 있어요.
아, 뜨거.
이거 한잔해.
아직 멀었구만 우리 움직여.
왜? 야, 중이면 뭐, 아니, 뭐, 뭐, 멀어.
아, 또 사 년 남았네.
<laughs> 인교 친구 엄마들은 벌써 열다섯 살이야 그러고 있는데. <laughs>
어,
나중에 안고 가, 눈 뜨고 있을 때 안고 가서 내리 누르면 돼.
옆집은 안 왔어.
어?
옆집 안 왔어.
<laughs> 알았어.
어, 오줌 싸도 되겠다, 뒤에다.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왜 그러는 거야?
No!
아, 진짜 저까지 멀어.
멀어도 나는 가야 돼. <laughs>
모르.
기름지네.
어, 기름지네.
완전 기름이 둥둥 떠있구만.
<laughs>
늑대할 때쯤 김치를 한번 먹는 거지.
김치래?
음. 거든.
한잔 와서.
엄마 집에서 갖고 온 김치가 맛이 이상해.
왜?
왜? 자꾸 가, 갈치, 막 갈치 냄새나?
아니야, 같이 안 해.
아니요, 엄마 갖고 와서 딱 벌렸는데 물이 엄청 많더라고. 다 씻겨져 내려가고.
우, 우리 건 별론데?
엄청 많지.
그리고 거기다 좀 매콤하게 먹어야지.
그래, 맞아요. 청양고추를 하나 딱 냈어야 돼.
그렇지. 야, 역시 뭔가 빠졌어. 그래, 늦게 할 때 김치.
아이,
알았어, 다음에는 고추, 청양고추 사올게.
어우.
어, 엉덩이 시려.
기능 설정은 뭐야?
우리는 안 살 거니까 같이 가지 마.
아, 나는 안 사, 이거. 나 이런 거, 우리는 이런 거 안 싫어해.
고기 하나 먹어야 되는데?
윤승이가 먹겠지.
엄마 집에 있어.
뭐?
알아? 있는 거.
현만이 집에 왜 갖다 놨대, 저거?
아니, 엄마 샀어.
우리가 사갖고 간 거야.
아, 내가 갖다 놨어요.
아, 제부가 사다는 거야?
예.
음, 국물 괜찮다.
아, 또 조용하다.
음. 아니, 이거 먹고 밥 말아 먹어도 되겠다.
아, 배 터지겠어!
야, 이런 데도 배 터지라고 오는 거지, 그렇지.
아, 김치찌개 맛있다.
괜찮지? 괜찮은데? 그치?
네, 한잔 받으세요.
응?
음.
이거 저희 형님하고 저하고 다 못 먹어요.
다 먹어.
안 돼.
죽어요.
나 죽어.
먹고 내일 아침에 죽어.
여보.
응?
야, 연말에 내 진짜, 내 진짜,
연말은 가족과 함께.
전기장판 켜놓고 거실에서 이불 덮고 편안히 잤어.
야, 연말에 내가 얼마나 술 먹었는지, 나 내가 이러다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, 라는 생각도 들었다니까.
아,
<laughs> 뭐, 너, 너 뭐.
민규 아빠는 택시비가 아까워서. <laughs>
꺼놓고.
아, 이거 맛있다니까. 진짜 비비면 더 맛있을 것 같아. 해 보는 거지. 오늘 뭐 먹어가.
근데 의외로 나는 그 호떡 영상이 영, 조회수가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 얼마 안 나오더라고요.
음. 근데 그게 안, 별로 안 나왔지. 이런 게 더 많이 나온다니까? 왜? 겨울에 해야지. 음.
이것 먼저 올려, 그럼.
와.
지금 영상 찍어놓은 건 많은데 지금 그걸 편집을 못 하고 있어 지금.
편집을 못해서 못 올려.
야,
지금 시간이 없어 지금.
제 친구 중에 이- 유튜브 하는 놈 너밖에 없다고 지금. 어우, 먹을만해, 진짜.
저 휘둘리고 뭔 바람이 불어서.
아니, 민규 친구가 자꾸 민규 아빠 유튜브 한다고 <laughs> 민규 창피해 죽겠대.
응. <laughs> 왜?
창피하다고? 아빠가?
아니야.
광고야?
어, 민규는 광고 안 하는데 그 친구가.
어우, 나 먹을만한데?
짜.
한 대, 한 대 때려서 되나?
좀 짜?
응.
아, 그래, 그냥 그럭저럭 먹을만한데?
불 껐어?
아니, 깠어?
껐어?
응, 깠어.
짜서.
짜.
오,
아, 근데 술 먹을 때 원래 짜야 돼.
아니, 많이 짜.
에이, 밥 한 덩어리 더 먹을까?
아니!
술을, 술을 좀 더 드셔보세요.
아이, 그만 먹어, 이제. 아니, 술 있어.
아, 한 잔만, 한 잔만 더 드셔보세요.
제부.
그러면 짠지를 모를 거예요.
야,
아니야, 짜.
<laughs>
야, 너도 콜라 한 잔 먹어.
짜, 짜.
<laughs>